안녕하세요. 김나영입니다. 경기여고 친구들, 오늘 수학시험이 끝났죠? 시험이 어땠을까요? 중학교 때에 비해서는 조금 어렵게 느껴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중학교 때는 일단 시험 문제도 지금보다는 조금 더 쉬웠을 거고 90점 이상이기만 하면 A라고 해서 좀 그래도 잘한다는 취급도 받고 칭찬도 많이 받고 했을 텐데 고등학교는 쉽지가 않죠. 1등급 안에 들려면 무려 4% 안에 들어야 되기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. 어때요? 그래도 열심히 한 만큼 잘 나왔을까요? 열심히 한 만큼 그만큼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경기여고 1학년 2022년 1학기 중간고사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. 객관식은 18문제, 그리고 서술형은 4문제 나왔어요. 객관식 18문제는 4.1점, 4.7점, 4.7점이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서술형 4문제는 각 5점으로 출제가 되었죠. 객관식 18문제 총 80점이었고요. 그 다음에 서술형 4문제는 총 20점이었죠. 이렇게 점수가 분배될 거라는 것은 학교에서 이야기해 주셨기 때문에 이미 마음의 준비를 했을 텐데 작년에 비해서도 또는 다른 학교에 비해서도 서술형 점수가 굉장히 줄어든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각 문항당 점수도 적고요. 그리고 문항 수도 적고요. 일단 서술형 자체에 대한 부분 좀 줄어들었는데 코로나 영향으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줄이려고 이렇게 계획을 짜신 건지 아니면 새로 오신 선생님들이 많으셔서 의견이 이렇게 조율이 된 건지 궁금하긴 합니다. 서술형이 문제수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객관식을 잘 집었다면 내 실력보다는 좋은 점수를 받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또 이런 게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한테는 좀 속상한 부분이기도 한데 일단 제일 좋은 건 무조건 내 실력을 높여가지고 실력으로 잘 맞춰보는 게 가장 유리한 방법입니다. 이번 시험은 총 22문제인데요. 그 22문제 중에서 프린트에서 10문제, 교과서에서 10문제, 그리고 2회 문항에서 2문제가 나왔어요. 원래 경기여고는 프린트랑 교과서에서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. 작년에도 그랬고요. 뭐 재작년에도 그랬고요. 근데 이제 제가 조금이라도 비슷한 걸 여기다 넣긴 한 건데 일단은 프린트랑 교과서만 봤다고 한다면 낯선 문제는 없었다는 거예요. 너무 낯선 문제는 일단 크게 없었을 거예요. 요 2회 문항 두 문제는요, 좀 낯설었을 수 있는데 저랑 같이 공부한 친구들은 낯설지 않았길 바랍니다. 왜냐하면 저 공부한 곳에 있었거든요. 문제가 이 2회 문항 두 문제는 좀 어렵게 느껴졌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프린트 교과서에서 나온 문제 중에서도 객관식 뒤에 네 문제가 좀 어렵게 느껴졌을 수 있을 거예요. 뒤에 뭐 서술형은 오히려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 객관식 앞부분도 크게 어렵진 않았습니다.
수학은 일단 시간 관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. 문제수가 22문제예요. 22문제고 그 22문제를 무려 50분 안에 끝내야 되는데 거기 서술형도 있다 보니까 문제당 1분 이내로 그래도 끝내줘야 서술형도 풀고 마킹도 하고 틀린 문제, 못 푼 문제 한번 다시 보고 이런 시간이 나오거든요. 제가 아이들한테 가능하면 쉬운 문제는 초단위로 끝을 내주고 한 중간 수준의 문제는 그래도 1분 안에 좀 끝을 내주고 그래야 어려운 문제 몇 개가 남았을 때 그 문제를 충분히 시간을 들여서 고민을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. 수학은 아무래도 그 뒤에 5분이 남았을 때 어려운 문제 하나가 남으면 읽다가 끝나거든요. 왜냐면 곧 끝날 것 같으니까 시험이. 근데 이제 내가 만약에 다 풀고서 한 문제 남았을 때 20분이 남았다고 치면 그 한 문제 푸는데 3분도 안 걸립니다. 수학은 어느 정도는 마음에서 오는 게 있기 때문에 일단 자신감을 갖고 푸는 게 되게 중요하고 상황이 나한테 유리하다는 생각이 든다면 조금 더 문제가 잘 풀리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래서 쉬운 문제를 좀 빠르고 정확하게 풀어주고 어려운 문제 남았을 때 시간이 충분히 남았다면 내 실력만큼 충분히 실력을 발휘할 수 있었을 거예요. 네, 그리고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이제 첫 시험이라 1등급 컷이 어떻게 나올지 저도 궁금하긴 합니다. 지금 잘하는 친구가 경기여고에 굉장히 많이 있다는 소문도 들리고 또 거꾸로 아니라는 소문도 들려서 한번 저도 이제 이거 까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상하기로는 그래도 당연히 1등급 컷은 90점 이상에서 나올 것 같고요. 그게 서술형에서 어느 정도 깎냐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은데 그래도 95점까지는 좀 과할까? 95점 이상이면 1등급이라고 그래도 생각해도 될 것 같긴 해요. 왜냐하면 시험이 객관식이 뒷부분이 그렇게 쉽진 않았기 때문에 네, 아무래도 또 중간중간에 계산을 요하는 문제들도 좀 있었고요. 그리고 그 변수에 따라서 나눠서 문제 푸는 그런 것도 쉽진 않았으니까요. 물론 어려운 문제를 잘 찍었다면 또 그게 또 변수가 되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좀 까봐야 알 것 같고요. 90점 이상이면 그래도 좀 잘 봤다고 볼 수 있고 80점 이상이라면 조금 아쉽긴 했을 것 같은데 네, 한번 점수 그거는 까보고 보도록 하죠. 경기여고 1학년 수업은요, 화목이고요. 5월 10일 화요일에 개강을 합니다. 시험이 끝나고 거의 바로라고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제 딴에는 굉장히 놀 시간을 많이 준 거예요. 수학은 매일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? 적당히 놀고 공부 바로 시작해서 한 7주 동안 공부를 하고 나면 또 기말고사입니다.
수학은 항상 내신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아마 이번에 중간고사 공부를 하고 나면 또 기말고사 범위를 생각보다 많이 까먹었을 거예요. 그래서 개념부터 다시 공부를 해줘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기출문제라 그러면 교육청 기출, 또 내신 기출 이런 거 다 봐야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학교 교과서랑 프린트 너무 중요하죠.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. 학교 시험에 계속 교과서랑 프린트 비슷한 문제가 많이 나올 건데 그대로 나오기도 할 거고요. 그 문제에서 변형이 되어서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림이든 함수든 한번 본 적이 있는 거라면 일단은 훨씬 마음이 편해요. 그래서 교과서랑 부교재, 경기여고는 특히 이 부분을 좀 더 확실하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개인별 부교재. 시험이요. 교과서랑 부교재에서만 나온다면 그것만 진짜 열심히 하면 되는데 보시다시피 2회 문항에서도 조금 나옵니다. 그래서 내가 만약에 100점 또는 1등급 이상을 무조건 받고 싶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절대로 그 정도 수준만 공부해서는 안 돼요. 물론 그 부교재에서 수능 기출문제 부분은 조금 어려워요. 그쵸? 그래도 그것만 공부하면 안 됩니다. 많은 문제를 풀면서 경험을 충분히 쌓아야 되고요. 그러려면은 여러 기출문제도 봐야 되고 개념도 다시 천천히 제대로 짚어서 내가 부족한 게 없는지 그 사이에 까먹은 게 없는지 꼭 봐줘야 됩니다. 저는 이제 개인별 부교재를 하는데 저게 뭐냐면 제가 내주는 과제는 일단 기본적으로 있고요. 그 다음에 개인별로 아이 수준에 맞춰서 부교재를 추가로 합니다. 부교재는 보통 시중교재로 하고 있고 예를 들면 이 친구는 제가 주는 교재는 보통 이제 기출문제가 가장 많은데요. 어떤 기출문제의 수준이 나한테 크게 어렵지 않다? 요 정도면 나는 조금 어려운 문제를 더 풀어볼 수 있겠다라고 한다면 블랙라벨 수준. 아니면은 저는 이 기출문제 푸는 것도 조금 버겁고 유형별로 조금 더 다뤄보고 싶어요. 그러면은 센. 아니면 센은 해봤다 그러면은 또 많은 문제를 풀고 싶다 그러면 마플 시너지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선택을 하고요. 저는 이제 좀 공부를 열심히 해보려고 해요. 그리고 기말고사 범위 거의 다 까먹어서 선생님이 주는 교재도 조금 버거워요. 그러면은 더 쉬운 라이트 센이라던가 등등의 교재를 할 수도 있습니다. 수학은 일단 자기 수준에 맞는 교재를 잘 찾아서 푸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또 많은 문제를 보면서 많은 것을 경험하는 게 또 중요해요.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한 4등급 수준이다. 그래서 4등급 수준의 문제만 보면 영원히 4등급밖에 될 수가 없어요. 그래도 조금 어려운 문제를 보고 좀 가랑비에 옷 젖듯이 이런저런 개념들을 계속 계속 이렇게 받아들이다 보면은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어려운 문제를 한두 개씩 조금 더 풀 수 있을 거예요. 내가 만약에 1등급이다 그러면은 분명히 어려운 문제는 많이 풀고 있을 거거든요. 이런 친구들은 실수 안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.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학교 교재 이런 거 나온 거는 교과서랑 프린트해서 나온 문제 같은 경우는 좀 충분히 공부를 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연습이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야 내가 어려운 문제를 조금 더 수월하게, 조금 더 편하게 풀 수 있어요. 아무래도 수학을 잘하는 거랑 시험을 잘 보는 건 조금 다릅니다. 주어진 시간을 내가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는지가 이 내신 시험에서 가장 중요해요. 내신 시험은 정말 초를 달리면서 봐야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1초라도 줄일 수 있도록 공부를 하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래서 가능하면은 그 모든 것을 다 해주는 게 가장 좋고요. 각 등급, 아이의 또 수준이나 또 자기 성향에 맞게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듯이 공부를 꼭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과제 검사는요. 이 부분을 전부 다 과제를 검사하고, 그리고 이 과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누적으로 다 정리를 해두고 있고요. 그래서 어떻게 공부를 진행을 하고 있는지, 이 아이가 이 단원에 몇 번 몇 번 문제가 아직 오답으로 남아있는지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과제는 전부 누적으로 진행을 하고 오답을 끝낼 때까지는 이 과제는 계속 나갑니다. 그리고 그 과제 검사한 거에 대해서는 제가 매일 멘트를 아이한테 쪽지를 보내줘요. 쪽지를 붙여서 줘요. 어떤 쪽지냐 하면 예를 들어서 지난주에는 공부를 별로 열심히 안 했던 것 같아. 그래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번 주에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기분이 너무 좋다. 아니면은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다, 너 지금. <laughs> 이런 당근과 채찍을 제가 아주 신랄하게 잘 적어가지고 아이한테 줍니다. 아이가 그거 보면서 아, 내가 정말 이렇게 하고 있구나, 내가 지금 상태가 이렇구나 좀 보면서 계속 피드백을 받으면서 공부를 할 수 있어야 되고, 또 이제 아이에 대해서 제가 그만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이가 지금 공부를 어떻게 하고 있고 공부에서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이제 그런 부분을 저랑 같이 계속 피드백을 왔다 갔다 하면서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클리닉이 있는데요. 클리닉은 월화수목금 평일 저녁 9시부터 10시까지 진행이 됩니다. 숙제를 다 못했다면 당연히 필참이에요. 근데 숙제를 다 하더라도 필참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왜냐하면요, 성적이 좋은 친구들 또는 수학 실력이 많이 오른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 클리닉 출석 횟수가 확실히 좋은 경우가 많아요. 아이가 집에서 엄마 내가 알아서 할게, <laughs> 제가 알아서 할게요 한다고 했을 때 정말 알아서 할까요? 거의 그렇지 않거든요. 일단 와서 있으면 공부를 하긴 하고, 와서 있으면 질문하기 귀찮았던 것도 질문을 하게 되고, 그래서 그냥 모르고 넘어갈 수 있는 것도 알고 넘어갈 수 있게 되고, 그리고 그냥 오늘은 넘어갈 수 있지만 일단은 클리닉실에 와서 연구실에 와서 공부를 하고 있으면 오늘은 일단 공부를 한 거니까 수학은 매일매일 공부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. 그래서 학원 끝나고 화목에는 10시에 수업이 끝나니까 10시 25분까지 클리닉실로 와서 또 12시까지 공부를 하고 집에 가고요. 월수금은 학원에 오지 않는 날이니까 그래도 수학 공부를 해야 되니까 숙제도 할 겸 겸사겸사 와서 공부하고 질문 있으면 또 꼼꼼하게 하고 또 뭐 다른 공부, 수학만 해야 되는데 다른 부교재 같은 것도 풀면서 질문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번 시험이랑요, 또 제 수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어떠세요? 오늘 시험을 어떻게 봤는지가 일단 좀 궁금하네요. 시험을 잘 봤다면 첫 시험 너무 떨렸을 텐데 잘 봤으니까 일단은 잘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만약에 오늘 시험을 좀 못 봤다면 그래도 기말고사가 있으니까 기말고사 기대하면서 다시 한번 열심히 힘을 내서 해보는 걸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고생하셨고요. 남은 시험, 남은 과목들 또 잘 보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